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 해볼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가 총 네 개로 나눠져 있는 공포게임이고 나온 지는 사 년 정도 됐는데 평가가 좋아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 진퇴양난. 플레이타임 회사의 전 직원인 당신은 마침내 공장에 들어왔습니다. 그곳의 사람들이 모두 사라지고 오랜 세월이 지난 후죠. 오케이.
지금부터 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 그 이름은 파피, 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 보시지요.
파피 플레이타임! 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죠.
안녕, 내 이름은 파피야. 널 사랑해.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니, 파피?
난 진짜 여자아이야. 너처럼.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단돈 이 점 구구 달러에 플레이타임사의 공장 견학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오.
지구상 가장 마법 같은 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 뭘 망설이시나요? 어서 공장으로 오세요. 저희는 언제나.
파피 플레이타임. 그러니까 파피라는 인형을 만드는 공장이 플레이타임이라는 거고. Everyone think the uh, find the flower. 꽃을 찾아라. 오케이. Welcome. 여기가 공장이구나. Shift를 누르면 달릴 수가 있어. It like. 오케이. E를 누르면 문을 열 수가 있고, 기차가 움직이고 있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점프, 컨트롤이 앉기. 오케이. 영이 상호작용하기. 그러니까 이 퍼즐을 풀어서 하는 거구만. 저 퍼즐을 풀어야 되니까 뭔가 단서가 있을 거야. 손 모양이 있어. 단서가 있을 거야. 이 기차. 핑크, 노랑, 빨강. 아, 기차에 힌트 있어요. 아, 어, 잠깐 뭐였지? 핑크, 노랑, 빨강. 어? 기차 색깔까지 해야 되는 건가? 그러면 앞에 파랑이 있었고, 초록, 핑크, 노랑, 빨강. 안 돼? 그러면 파랑 빼고 초록, 핑크, 노랑, 빨강. 오케이. 핑크, 노랑, 빨강. 빨강, 노랑, 핑크 순인가 보다. 저 화살표 같은 게 저렇게 돼 있으니까 빨강, 노랑, 핑크. 빨강, 노랑, 핑크. 빨강, 노랑, 핑크, 초록. 아, 기차 앞머리까지. 오케이. 비디오를 집었어. 그럼 플레이를 해야겠지? 여기에. 플레이타임. Grab pack. 어, 스트랩.
Do not, 어, 아, 이런 식으로 퍼즐을 풀어서, 어, 어, 어. 왼손 발사. 오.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걸로, 어, 파란 선을 갖다 대세요. 누가 봐도. 충전 중. 어, wel, welcome to 파피. 막 얘가 움직인다거나, 음, 움직여봐. 못 움직여. 파워. 아, 좀, 좀 거슬리네, 좀. 파란 손. 어. 어? 고마워. 이를 눌러서 문, 문을 열고. 맵이 상당히 크구나. 허기 위기다. 아, 저 친구 이름이 허기 위기인가요? 안녕, 허기 위기. 하나도 안 무서워. Remember, do be kind. 착하게 굴어라. 알겠습니다. 뭔 소리야. 음. 아, 땀나. 손에 땀난다. 파란 손. 어? 어? 잡아서 전원 전환. 어? 아, 얘를 어딘가로 연결을 해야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아니요, 허기 위기. 예? 허기 위기. 오케이. 전원이 켜졌어. 끝인가? 끝인가 봐. 문 열어주고. 어, 어디, 어디, 어디 갔어? 허기. 아, 얘가 허기. 이름이 허기라고. 문을 열어주고. Make a friend. 어, 어! 별로 안 무서워. 음. 토, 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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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없잖아, 니. 여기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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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문 열어주고. 근데 아직은 초반이라 뭐 jump scare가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친구야? 노란 테이프. 노란 테이프를 찾아. 오씨. Remember. 어? 어? 내려가는 거겠지?
아, 내려가서 이런 거 먹기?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 다 먹었고. 다시 어떻게 올라가지? 아, 아. 어? 어? 오! 올라, 올라가는 길? 이제 여기서 퍼즐을 하면 된다. 아니, 큐브를 여기에 꽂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꽂는, 어? 아! 그냥 E를 누르면 되는 거구나. 정말 바보다. 오케이. 빨간 손. 장착. 오른손 발사. 아, 이렇게. 나이스. 어, 웅크려서 들어가야 되고. 어휴, 왜 이렇게 좁아? Do not enter. 알겠습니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요거랑. 아, 이렇게 잡아서 회로 완성. 회로 완성했는데? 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케이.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 어. 이러다가 갑자기 막 확 아니고. 자, 다음 퍼즐. 자, nobody lives without a toy. 자, 아무도. 오케이. 일단 올라가 봐. 위에서 관찰을 해봐. 나 근데 아까 노란 비디오 못 틀었는데? 여기 빨간 비디오가 또 있네. 어? 자, 여기를 당겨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마찬가지로 일 번 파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미리 잡아당겨놔. 자, 이 번 파워. 오케이? 자, 다시 여기를 잡아당겨서, 아, 아, 이거 어렵다.
일단 이렇게 가. 이거를 당겨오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잖아 이 자식아. 됐어. 뭔가 이제 뭐 어떻게 해? 저거 비디오 아닌가? 아, 비디오가 이렇게 숨겨져 있구나.
어린 시절 제게 장난감은 마법 같았어요. 장난감 공장에서 일하면 아이들한테 그런 경험을 똑같이 줄 수 있겠다고 생각했죠.
어,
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
어,
사실 어른은 나이 든 아이일 뿐인데 자기가 어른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걸요? 몸만 늙을 뿐이죠. 그렇게 늙다가 죽는 거예요. <laughs> 하지만 나무처럼 사람보다 훨씬
좋아요. 내려가지 뭐. Power on. 아씨, 놀래라. 뭐야? 오, 다 내려. 고양이가 빨려 들어가고. 음, 고양이를 여기 올리는 거야. 스캐닝. 뭐 안 나오지? Caution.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 아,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야야야야야.
안녕하세요.
오오오오오오. 오?
안녕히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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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그니까 여기 위에 갇히고, 이 문? 문으로 가는 건가? 아, 나와. 나와봐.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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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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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하세요.
오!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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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아! 니마. 눈 감고 갈게요. 여기는 무조건 나오니까. 자, 슛! 안 나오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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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씨. 아, 이제 안 무서워. 근데 솔직히. 아씨. 하지 마라. 말했다. 고무고무. 아, 뭐야, 안 나오네. 여긴가?
안녕하세요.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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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잠깐. 이제 장난 안 치고 해야겠다. 별로 안 무서워, 사실. 야, 나와. 야, 나오라고, 이 자식아. 음, 진짜 별로 안 무서워. 침착하게 간다. 여기 앞에 튀어나올 거야. 그럼 쫄지 말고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로 가. Don't 여기잖아. 오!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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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길은 대충 알았어. 야, 나와. 자, 길 알았어. 길 알았어. 내려가서 왼쪽. 여기서 앞에 나올 건데 무시하고 꺾어서 여기로 가. <laughs> 내려가서 아, 소리 진짜 제발.
안녕하세요.
오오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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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아! 안녕히 가세요. 아, 길 까먹었어. 잠깐만. 아, 씨, 소리가 개 무서워, 진짜. 빨리빨리 나와라. 가자. 음. 자, 진정해. 침착하고 길을 봐. 앞으로 가서 나오는 거 무시하고 왼쪽, 오른쪽. 가서 열로야. 여기야. 내려가서 어 내려가서 열로 가서 당황하지 말고 열로 가. 오른쪽. 그로 가서 아, 제발. 아, 여긴가? 방금 거기였나? 어, 여, 여기! 야! 아, 아, 별거 없네? 하나도 안 무서운걸? 설마 또 나오겠어. 죽였는데. No, run, stop, 당거, turn around, go back. 잠깐만, 저거.
마지막 기록. 대상 실험체 하나 공 공 육 프로토타입. 프로토타입은 타 실험체들의 능력도 가진 동시에 조율과 협력 능력까지 있는 게 확실하다. 우리는 과학의 이름으로 전진해야 하며 우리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이해는 필요 없다. 기록 좀.
오케이, 오케이. 탈출구? 지금 뭐 나오면 진짜 식상하다. 지금은 뭐 안 나와. 자, 탈출! 성공! 어? 파피야.
넌 케이스를 열어줬어.
맞아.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원 진퇴양난. 아니, 이게 챕터 원? 어, 재미가 있네. 오케이. 건너뛰기.